안녕하세요. 그나무타임입니다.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말한 장면입니다. 열두 제자 중 수제자인 베드로가 어처구니 없게도 예수님을 부인합니다. 가롯 유다의 배신으로 체포되신 예수님께서는 대제사장의 집으로 끌려가 신문을 받으십니다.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두 자취를 감춘 상황에서 베드로만이 멀찍이서 예수님을 따라갑니다. 그러나 베드로에게는 이 상황을 풀어낼 어떠한 대책이 없습니다. 뭐 어떻게든 잘 되겠지 하는 심정이었을지도 모르죠. 예루살렘 봄날의 밤은 차갑습니다. 대제사장의 뜰에 있던 사람들은 불을 피우고 있고 베드로도 그 가운데 있습니다. 그러던 중 사람들이 베드로를 알아보자 그는 예수님이 예언하신 대로 그날 닭 울기 전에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딱 잡아댑니다. 하지만 사복음서 중 오직 누가만이 그 상황 속에서도 자신을 배신한 제자를 향한 예수님의 애틋함을 이렇게 전합니다.
그때 주께서 몸을 돌려 베드로를 똑바로 바라보시니 그제서야 베드로는 오늘 닭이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모른다고 할 것이라 하신 주님의 말씀이 떠올라 밖으로 나가 슬피 통곡하며 울었다.
우리가 잘 알듯이 주옥 같은 신앙 고백이 넘쳐났던 베드로의 확신은 대단했습니다. 그러나 제자들과 함께 사시며 전혀 그들과 거리가 없으셨던 예수님의 제자로서 그는 이 순간까지 남겨졌지만 이제 베드로 그가 할 수 있는 일이란 생존이라는 명제 앞에서 두려움이 지휘하는 대로 몇 마디의 말로 예수님과의 관계를 지어버리는 일이었습니다. 나는 그분을 전혀 알지 못합니다. 베드로가 그은 경계를 넘어 예수님의 시선이 베드로에게 와 닿습니다. 그 순간 베드로는 이전에 자신의 부인을 예고하셨던 주님의 말씀이 떠올라 그의 마음이 송두리째 무너져 내립니다. 마주친 예수님의 그 시선 속에서 베드로는 무엇을 보고 느꼈을까요?
수제자가 믿고 따랐던 그 스승을 전혀 모른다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하고 맹세하는 그 현장 속에서도 예수님은 여전히 예수님이셨습니다. 수백 명의 스승을 다 합친다 해도 비교할 수 없는 사랑으로 예수님은 베드로를 바라보십니다. 그리고 그 변함없는 사랑은 후에 다시 베드로를 제자의 자리에 세우십니다. 신앙은 연습해도 단단해지지 않습니다. 신앙이 자신의 시각에 따라 쉽고 편한 방식으로 통할 수 없는 이유는 인격이신 주님과의 관계는 공식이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 안에서 인격적으로 움직이는 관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다루시는 그 원리는 사랑과 은혜입니다. 오늘 본문의 베드로의 넘어짐이 또한 오늘 우리 신앙의 현 주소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전히 소망을 노래할 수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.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만을 의지하는 것. 그것이 신앙입니다. 우리는 그 은혜를 구하며 매달려야 합니다. 그럴 때 내 믿음에 근거한 우리의 확신은 주님의 은혜에 근거를 둠으로 새롭게 됩니다. 우리가 어떻게 행동했는지가 순간순간 우리의 신앙의 위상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얼마나 확실하게 행하셨는가에 있는 것입니다. 변함없는 주님의 사랑입니다. 그 사랑으로 우리에게 믿음은 더 이상 무언가를 얻기 위한 것이 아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